하나님 말씀은 욥기 8장 8절로 22절 마지막 절까지입니다. 욥기 8장 8절부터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청하건대 너는 옛 시대 사람에게 물으며 조상들이 터득한 일을 배울지어다. 우리는 어제부터 있었을 뿐이라. 우리는 아는 것이 없으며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와 같으니라. 그들이 네게 가르쳐 이르지 아니하겠느냐? 그 마음에서 나오는 말을 하지 아니하겠느냐? 왕골이 진펄 아닌 데서 크게 자라겠으며 갈대가 물 없는 데서 크게 자라겠느냐? 이런 것은 새 순이 돋아 아직 뜯을 때가 되기 전에 다른 풀보다 일찍이 마르느니라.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자의 길은 다 이와 같고 저속한 자의 희망은 무너지리니 그가 믿는 것이 끊어지고 그가 의지하는 것이 거미줄 같은즉 그 집을 의지할지라도 집이 서지 못하고 굳게 붙잡아 주어도 집이 보존되지 못하리라. 그는 햇빛을 받고 물이 올라 그 가지가 동산에 뻗으며 그 뿌리가 돌무더기에 서리어서 돌 가운데로 들어갔을지라도 그곳에서 뽑히면 그 자리도 모르는 채 하고 이르기를 내가 너를 보지 못하였다 하리니 그 길의 기쁨은 이와 같고 그 후에 다른 것이 흙에서 나리라. 하나님은 순전한 사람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악한 자를 붙들어 주지 아니하심으로 웃음을 네 입에 즐거운 소리를 네 입술에 채우시리니 너를 미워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라. 악인의 장막은 없어지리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빌닷이 욥에게 하는 말은 다 맞는 말입니다. 그 마땅한 말이고요. 그 옳은 말입니다. 우리가 그 선현들의, 선배들의 그 앞서 행했던 삶의 지혜들, 저들의 시행착오들 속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올바른 그 지식들은 우리가 받아들이는 것이 삶의 지혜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가는 그 길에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귀담아 듣고 그 다음에 잘 순종하고 하는 것은 참 지혜로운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지금 빌닷이 욥에게 하는 그 말들은 그것을 그런 지혜롭게 받아들여야 되는 말씀인가? 그것과는 좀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귀담아 들을 필요가 있는 옛 조상들의 또 우리 앞서간 선배들의 말들일 수 있겠지만 지금은 그런 차원에서 이 내용들을 받아들일 수 없는 내용들입니다. 지금 하는 내용들은 세상의 지혜는 아니에요. 하나님에 대한 부분들을 설명하는데 지금 이 여러 가지 내용들을 이렇게 마땅하게 해주는 것은 한마디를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 봐라, 이것이 옳잖아. 이렇게 하는 것이 맞잖아. 세상의 이치가 그렇잖아. 그러니까 이것에 맞게 그러한 틀 가운데서 너도 이렇게 해야 돼 라는 것을 끌어내기 위해서 삶에 마땅한 부분들을 이제 앞에서 계속 비유를 들어서 여러 가지 비유를 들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상식이라는 것 있죠. 모두 다 그렇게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그렇기 때문에 마땅히 그렇게 반응하는 것입니다. 이게 상식이에요. 사람이라면 모두 다 그런 식으로 생각하고 평범하게 일반적으로 common sense라는 것이 그것입니다. 예. 그런데 신앙을 그러한 상식적인 차원에서 받아들일 수 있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은 오늘 그 빌닷의 어필하는 툴을 가지고 보면 이런 것입니다. 생각해보라. 이러한 상황이라면 하나님도 그렇게 생각하고 그런 마음이 아니시겠느냐? 이런 거예요. 상식선에서 공감한다면 뭐 그럴 수 있을 거예요. 합리적인 생각 가운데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느껴지는 것이니까 하나님도 마땅히 그러한 일들은 싫어하실 것이고 이렇게 행동하는 것은 좋아하실 것이고 그러니까 우리들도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니? 이렇게 접근하면요, 그냥 그렇게 그렇게 끄덕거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 되는 연결고리는 상식으로 맺어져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를 맺었는데요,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구해 주신 것이요, 내가 알고 있는 그 상식선에서 맺어져 있는 관계가 아니에요. 내가 잘하니까, 내가 말 잘 들으니까, 내가 착한 일 하니까, 내가 나쁜 악한 일 하지 않으니까, 그러한 어떤 상식적인 옳음과 세상의 가치 기준과 맞아서 그것이 하나님과 우리를 맺어져 있는 관계의 비밀이 아니에요. 상식으로 맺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 상식을 좀 더 고상하게 표현하면 이것을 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신 그 이성이라는 말로 고상하게 표현합니다. 이성, 합리적인 생각이라는 것이죠. 사람의 합리적인 판단, 도덕성, 양심들을 가지고 함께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우리 그 이성에 답을 주실 것이라는 거예요.
이걸 또 왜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 생각하냐면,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 굉장히 특별하게 창조하셨는데 그 특별함을 못하고 비교하려고 해요. 동물들과 비교해요. 그래서 동물들은 본능은 있지만 저들에겐 이성이 없어요. 그래서 이성은 하나님이 사람에게만 주신 굉장히 특별한 것이라고 해서 하나님의 선물로 봐요. 그러니까 그 이성을 가지고 답을 얻는 것, 그래서 합리적인 생각을 가지고 답을 얻는 그런 것, 거기서 우리가 답을 얻은 그 올바른 생각을 어떻게까지 생각하냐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또 신앙 안에서 잘못 오류를 범하게 되는 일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합리적인 생각들, 그 생각을 가지고 올바른 합리적인 말씀과 우리의 양심과 도덕성 속에서 그 다 옳다고 하는 것, 좋다라는 것을 모든 것을 행해서 결론 내어진 이것이 옳은 것이에요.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이성을 가지고 생각한 것이니까 그것 또한 뭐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거 제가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요. 그 한 이 목사님께, 그 종교 지도자에게 제가 직접 앞에서 들은 이야기입니다. 다른 교단의 이야기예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우리 교단은 그 이성적인 어떤 그 부분들 속에서 판단한 것 속에서 다른 사람이 그렇게 한 내용들도 그렇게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쪽 교회에서, 저쪽 노회에서, 저쪽 교단에서 그들의 고민과 의견 속에서 동성애에 대한 부분들을 인정하기로 했으면 그냥 그렇게 둔대요. 그들이 그렇게 올바르다고 해서 결정한 것이니까. 그래요? 그것에 대해서 터치하지 않는데요. 먼 이야기하는 것 아닙니다. 그 이성이란 부분들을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의 올바른 생각이 곧 하나님의 뜻이 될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거든요. 지금 여러분들이 우리 그 관계를 볼 때요, 세상의 관계는 합리적이고 마땅한 관계 속에서 서로 어울려지면서 함께 관계를 맺을 수 있어요. 그러다가 그런 마땅함이 틀어지면 관계가 멀어지죠. 그래서 그냥 서로 안 맞으면 틀어질 수 있어요. 그것보다는 좀 더 특별한 관계에 대해서 성경은 네 가지로 말하죠. 친구의 관계는 그것보단 좀 특별하더라. 그래서 친구를 위해서 목숨도 내어줄 수도 있더라. 그것도 또 특별한 관계를 보니까 이성 간의 관계도 그렇더라.
그것보다는 좀 더 특별한 것이 있는데, 피는 물보다 진하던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는 있는데 세상에서 합리적인 것 가지고는 말할 수 없는 어떤 관계가 있더라. 아무리 나쁘다고 하더라도, 아무리 잘못했다 할지라도 피는 물보다 진하다는 말이 어떤 의미인 줄 아시죠? 아무리 물 색깔은요, 피가 들어가면 어느 게 영향을 입힌다는 거예요. 색깔을. 피의 색깔을요, 어떤 것도 피가 들어가면 다 피의 색깔이 돼버려요. 영향력이요, 그것을 이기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어떤 합리적인, 도덕적인, 양심적인 내용들을 다 뒤집어도 부모와 자식 간의 그 관계를요, 끊을 수가 없어요. 설명될 수 없는 관계예요. 그런데 그것과 비슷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으로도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라도 부모는 자식을 버릴지라도 하나님은 버리지 않는 더 특별한 이해관계가 있대요. 그게 하나님의 관계예요. 아가페 사랑이래요. 그래서 사랑에 대해서 말하는데 왜 성경은 네 가지의 단어를 쓸까요? 특별함이 있는데 그것이 세상에서 말하는 어떤 그 합리적인 관계라는 것과는 다른 의미가 들어있지만, 이성과 친구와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도 있지만 그것과도 다른 어떤 더 특별한 관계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라는 거예요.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예요. 그것을 상식으로 이해할 수 있어요? 그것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피도 물보다 진한 그 혈연 관계로 다 이해할 수 있나요? 이해할 수 없대요. 그런데 우리는 자꾸 어떻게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를 이해하려고 하냐면요, 자기 수준만큼, 자기가 알고 있는 세상의 합리적인 수준만큼, 자기가 알고 있는 의롭다고 하는 친구와의 관계를 맺은 그 의로움의 수준만큼, 자기가 알고 있는 생명을 내 자식을 위해서 생명을 주기까지 아낌없는 그 사랑의 수준만큼, 그 수준을 가지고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이해하려고 해요. 그런데 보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앞서 말했던 이 네 가지의 관계는요, 받는 사랑이 아니에요. 다 어떻게 하는 거예요? 주는 사랑이에요. 그 친구가 이런 친구에게 이 정도까지 해줄 수 있다. 그 여자가, 그 남편이 그 아내에게, 그 사랑하는 연인에게 이 정도까지 해줄 수 있다. 그 부모가 그 자식에게 이 정도까지 해줄 수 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주는 입장 속에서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런데 다 그거는 사람의 수준 속에서 내가 주는 입장이 될 수 있어서 그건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이 하나님이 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입장 속에서 주는 입장이 될 수 있냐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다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다른 것은 내가 그렇게까지 해볼 수 있었잖아요. 내가 부모가 되니까 아, 자식을 위해서 죽을 것 같아요. 내 모든 오장육부를 다 띄어서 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식을 보니까. 친구, 연인? 그거는 조금 고민을 해볼 수 있겠지만 자식의 문제 가운데 그것이 하나님과 사랑이 가장 비슷하다니까 그렇게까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내가 하나님 마음 되어서 피조물에게 창조주 되신 하나님이 그 피조물에게 행하시는 그 사랑을 다 이해할 수는 없어요. 가장 근접하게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아낌없이 내주는 사랑까지는 해줄 수 있는데, 그런데 우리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그 정도 수준도 아니고 부모가 자식 사랑하는 수준도 아니고요. 지금 오늘 본문을 보면 빌닷이 하는 내용은 뭐냐면요, 세상의 이치 속에서 옳음 속에서 도덕적이고 합리적이고 마땅함의 상식선에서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를 이해하려고 하고 그 선 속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놓치지 않도록 너도 다시 그렇게 하라고 해요. 아니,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 속에서도 세상의 합리적인 모든 것들이 하나도 통하지 않고 비이성적인 결정을 자식을 위해서라도 부모가 해버리는데, 예, 부모라면 자식을 위해서 하는데 그렇더라고요. 옛날에 영화가 이런 것이 하나 있었어요. 옛날에 이 공공의 적이라는 영화가 있었는데요. 그냥 세상 영화예요. 근데 그거는 뭐냐면 자식이 자기 돈을 그 부모의 생명보험을 그 돈을 타려고요. 부모를 다 죽여요. 아주 난자돼서 다 죽어요. 그런데 그 증거가 없거든요. 근데 이 경찰이 어떻게 하다가 그 부모의 해부한 데서 이 속에서 손톱 하나를 발견해요. 그 손톱이 뭐였느냐? 부모가 자식한테 찔려 죽는데 거의 다 죽게 되었을 때요. 자식이 칼로 잘못 찔러가지고 이 손톱이 떨어진 걸 본 거예요. 그래서 그 부모가, 그 엄마가 죽으면서 손톱을 목에 삼켜요. 근데 나중에 그게 해부하면서 이게 왜 나왔지 하다가 이 목에서 나온 거예요.
죽으면서까지도 자식의 그 죄를 덮어주려고 삼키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 이해하십니까? 안 하십니까? 저 이해해요. 그만큼 비이성적인 거라고요. 부모와 죽어 마땅하다고 생각하는 그 일들을, 그럴 수 없는 일들을 죽어가면서도 할 수 있는 사랑들을 그렇게 해요. 그런데 어떻게 그 사랑도 이해를 못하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과 우리와는 근본적으로 본질이 다른 그 하나님의 자기 아들을 보내신 사랑을 다 이해하면서 맺어진 관계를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은 빌닷은 그 정도도 아니잖아요. 상식 안에서 될 수 없습니다. 다 이해할 수 없어요. 이 이해할 수 있는 부분들은 지금 하나님과 우리의 근본적인 관계를 이해하려고 하면 어디서부터 출발해야 되냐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 이 사과, 이 사과가 <laughs> 아니죠. 이 선악과 열매를 먹는 날엔 정녕 죽으리라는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그 죄의 심각성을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요. 정녕 하나님의 그 죄의 심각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거역해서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셨다는 것에 있지 않아요. 우리가 죽게 된 것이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는 우리에 대해서 하나님이 진노하신 것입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형벌이십니까? 우리가 저주 아래 놓인 것은요, 하나님의 진노하심과 하나님의 형벌이 아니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던, 아담에게 말씀하셨던 정녕 죽으리란 말은, 하나님의 그 준엄하신 말씀은 너 말 안 들으면 너를 반드시 죽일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주문하신 말씀이 아니에요. 죽일 것이다가 아니라 너 나의 말을 듣지 않고 순종하지 않으면 넌 죽게 될 거야 라는 말씀을 한 거예요. 죄의 심각성을, 죽게 될 거야. 왜요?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가 그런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창조의 원리가. 하나님이 진노하시고 매를 드시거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막 형벌로 그렇게 고통스럽게 저주 아래 버리신 게 아니에요. 너 그건 절대 하지 마. 큰일 나는 일들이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우리의 실존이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가 없습니다.
이걸 조금 더 쉽게 실존을 생각해 볼게요. 예, 전기 제품이 있어요. 전기, 뭐 냉장고든 뭐 냉장고를 해보죠. 근데 냉장고가 찬 기운이 안 나와요. 망가진 것 같아요. 그래서 가만 보니까 뭐, 야, 이것이 모터가 고장났나 뭐나 했는데 다 뜯어 고쳐보고 했는데 또 안 돼요. 왜 안 되느냐? 거기가 고장난 게 아니라 있죠. 전원 플러그가 빠져 있어요. 그래서 이걸 살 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야, 이건 고장 잘 안 나. 잘 만든 것이니까 절대 고장 나더라 만들었는데 너 한 가지만 반드시 조심해야 돼. 반드시 이 플러그 빼면 절대 안 되라고 얘기했어요. 이거 하면 끝장이야. 아무것도 없어. 라고 했는데 플러그를 뺀 거예요. 그리고 딱 봤는데 고장이 난 것 같아. 아무것도 안 되니까 이거 왜 안 됐지 하면서 있죠. 아, 내가 전에 갔을 때 문을 너무 세게 닫았나? 물건도 너무 많이 집어넣었나? 아, 그때 내가 너무 잘못했냐? 그것만 해가지고 자꾸 뒤집어지면서 그렇게 해요. 뭐가 빠졌는데? 근본적인 플러그가 빠졌는데. 우리 인생의 실존이 뭐예요? 동물과 다른 게 판단하는 이성을 주었다라는 것. 그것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품에서 구별됨으로 말했지만 하나님이 동물과 근본적으로 다른 것은 이성을 주신 부분이 아니라 다른 생명을 주신 거예요. 그 생명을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생명을 나눠주신 거예요. 영원하신 하나님의 생명을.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그 다름이 짐승보다 더 똑똑한 데 있지 아니하고 그 다름이 생명의 본질이 다른 데 있어요. 그것이 떠난 거예요. 그것. 너 나랑 그 생명의 근원이 떨어지면 죽는 거야. 이 생명의 근원은 나로부터 온 다름이기 때문에 이 생명의 근원은 나랑 붙어 있어야 돼. 붙어 있어야 되려면 너는 거룩해야 돼. 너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돼. 그래서 인간이 하나님을 떠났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죄의 심각성은, 원죄는 뭐예요? 하나님과의 단절됨이 원죄예요. 그런데 이 죄의 원죄를 어떻게만 자꾸 받아들입니까? 세상에서 말하는 그 법에 의해서 잘못해, 어떤 기준에 의해서 잘못한 것, 상식의 선에서 어긋난 것, 우리의 원함 속 옳음 속에서 틀린 것을 죄로만 보니까 어떻게 하려고 해요? 그것을 자꾸 바로 잡으려고만 해요. 거기서 문제 해결을 보려고 해요. 그런 데서 어긋난 것에서 바로 잡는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해야 돼요? 근본적으로 하나님을 떠난 자가 다시 하나님께 나가는 데서부터 시작해야 돼요.
아멘.
그 일들을 해요. 그러면 잘 보죠. 가만 보니까 욥의 입장에서요, 자기 문제를 봤는데 전에는 저 어둡고 죽음과 고통은요, 하나님이 안 계신 곳이었고 그것은 하나님의 저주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요, 거길 갔는데 내게 고통도 있고 상실감도 있고 모든 세상의 시련과 역경이 다 있는데 있잖아요. 거기 하나님이 계신 거예요. 아픔도 있는데 만약에 거기 하나님이 안 계셨다라면 아주 심플하게 생각하기가 쉬웠어요. 어떻게 하면 되니까? 다시 바로 잡고 하나님 계신 대로 내가 가서 붙잡으면 되니까. 그런데 거기 갔는데 있잖아요. 하나님도 거기 계시고 하나님이 자기를 붙잡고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자기 문제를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 자기 문제가 하나님을 떠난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께 잘못한 문제가 아니고 뭐가 빗나갔다라고 생각되지 않는, 그럼 도대체 뭡니까? 라는 것을 하나님께 질문하고 있는 것이에요. 네. 세상의 도덕적 기준으로 보면 분명히 하나님을 떠났어야 되는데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생겨지는 어떤 현상과 결과라고 봐야 되는데 현상과 결과는 고통스러운데 하나님이 나의 생명을 붙잡고 계시고 하나님이 내게 빛을 비춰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내게 여전히 전해주셨던 하나님을 경외함의 두려움들을 주시는 거 보니까 하나님이 안 떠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나와의 근본적인 관계는 지금 딱 붙잡고 있어요. 내가 붙잡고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있다라는 것, 내가 잡혀 있다라는 사실들을 내가 너무 잘 알아요. 왜? 하나님, 내게 죽겠습니다. 죽게 해주세요 하는데 하나님은 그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신대요. 내가 이렇게 해달라고 하는데도 하나님이 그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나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신대요. 그건 뭐예요? 하나님의 주권이 나를 딱 붙잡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그러고 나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그가 고민해야 되는 것은 죄에 대해서 세상의 가치 기준처럼 잘못했으니까 바로 잡으려고 하는 그 가운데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 않아요. 그거는 문제가 없어요. 하나님과 나와의 근본적인 관계에 문제가 없어요. 그 다음에 하는 건 뭐예요? 바로 잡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왜 그렇다면 하나님 내 여기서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십니까? 라는 것에 대해서 고민할 수밖에 없는 질문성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지금 이 빌닷의 말이 옳지만 마땅하지만 그것이 틀리다고 말하는 이유는 뭐냐면요. 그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뭘로만 생각하냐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세상의 도덕적이고 옳음의 기준 속에서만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안 되면 하나님이 우리를 떠나셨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단절 속에서 자꾸 이렇게 해야지 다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욥이나 저와 여러분의 기준은 뭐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삶 속에서 절대 떠나지 않으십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녀에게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주신 우리에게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하나님의 언약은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있다 할지라도 떠나지 않으세요. 근본적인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그렇게 해서 무너지는 관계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마치 부모가 자식을 버릴 수 없는 것 이상으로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시기까지, 자기 아들을 주시기까지 우리를 살리시는 하나님의 우리 양보함 없는 하나님의 사랑은 그렇게 우리의 조금의 자잘못을 가지고 그렇게 떠나고 그렇게 무너지고 하는 관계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늘 드리는 말씀이 우리에게 있어서 멸망한다라는 단어 자체가 없습니다. 그것이 이미 우리에게는 딱 서 있는 기본의 영적인 비밀이에요. 떠나지 않아요. 깨지지 않아요. 하나님께 우리의 관계가 잘못되지 않아요. 비록 내가 오늘 잘못했다 할지라도, 비록 내가 하나님께 징계를 받는다 할지라도 그것은 아들이 그 사랑하는 자에게 주시는 그냥 사랑의 매 이상은, 그 이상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이에요. 거기까지라는 거예요. 근본적인 관계가 끊어지지 않아요. 그런데 오늘 아파요. 그런데 오늘 내가 광야에 있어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다시 하나님께 눈치 보면서 달라붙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그곳에서 하나님의 빛을 비춰주셔서 가르쳐 주셔야 돼요. 하나님, 여기서 좋은 것을 누리려고 하는데 힘들어요. 좀 감당할 수 있도록, 버텨나갈 수 있도록 힘주시고 도와주세요. 그렇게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인내의 성령의 열매를 통해서 하나님의 소망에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가 얻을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빌닷의 말이 그렇지 다 맞는 말만 하지만 그 말에 우리가 공감하지 아니하고 그 말들 속에서 아, 근본적으로 다름을 발견할 수 있는 것, 아, 이게 다른 것이구나. 복음은 다른 것이구나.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은 하나님이 심각하게 문제를 일으켰다는 것은 원죄에 대한 부분들이지 우리의 자범죄에 대한 부분들이 아니구나. 자범죄를 통해서 내가 오늘 징계를 받는다 할지라도 나를 버티고 있는 힘은 뭐예요? 내가 붙잡고 잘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잡힌 바 된 그것 때문에 내가 살고 있다. 잡힌 바 된 그것이 뭐예요? 자기 아들을 당신이 보내셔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시고 구원하시는 애예요. 그게 십자가의 사랑이에요. 자범죄는 뭐예요? 내가 붙잡으려고 하다가 실수한 일들이에요. 약하니까. 그것에 대해서는 혼날 수도 있어요. 그냥 거기까지. 그러나 관계적으로 그것이 흐트러질 수 없고 깨어질 수 없는 것은 잡힌 바 되는 은혜예요. 원죄의 문제가 해결됐어요. 십자가의 사랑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통해서 내가 예수를 주로 고백할 때부터 사랑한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사람들이, 세상의 옳음이 빌닷과 같이 내게 음성을 말한다 할지라도 거기서 내가 두려워하거나 고민하지 마세요. 아픔이 그것 때문이라고 말하지 마세요. 아, 요 정도까지만 받아들이면 돼요. 보니까 아, 맞아, 내가 잘못했지. 이건 내가 약해서 그랬어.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그렇지만 어떻게 해요? 뻔뻔하게 부모님께 나가서 잘못했어요 하고 평안하게 나가서요. 그것 때문에 내가 지금 망하고 있는 것 아니다. 두려움하지 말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서요. 그건 회개하면 돼요. 그건 다시 잘못하면 돼요. 잘못을 내려놓으면 돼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은혜의 하나님을 다시 붙잡고 믿음으로 담대하게 자녀된 신분을 기도하고 회복하고 또 새롭게 시작하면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 절대 망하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으로 하나님의 백성된 자입니다. 그 은혜를 가지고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 속에 온전히 순종하고 응답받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